할렐루야, 모두 평안하시죠? 네. 또 케인 목사 같이 하면서 하나님 은혜에 또 충만하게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 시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견언해 주셔서 한 주간 또 스테반의 죽음과 관련된 하나님 은혜 나누게 하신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과 연결해 봤을 때 우리도 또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스테반 집사님처럼 그렇게 하나님 나라 사모하며 또 어떤 어려움도 잘 또 용서하며 또 주님 바라보면서 끝까지 승리해서 하나님 영광 돌릴 줄 믿사옵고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개역 개정과 새번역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에서 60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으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새번역 읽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여, 당신들은 언제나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당신네 조상들이 한 그대로 당신들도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조상들이 박해하지 않은 예언자가 한 사람에도 있었습니까? 그들은 의인이 올 것을 예언한 사람들을 죽였고 이제 당신들은 그 의인을 배반하고 죽였습니다. 당신들은 천사들이 전하여 준 율법을 받기만 하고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격분해서 스데반에게 이를 갈았다. 그런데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쳐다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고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이 보였다. 그래서 그는 보십시오, 하늘이 열려있고 하나님의 오른쪽에 인자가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하고 말했다. 사람들은 길을 막고 큰 소리를 지르면서 일제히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그를 성 밖으로 끌어내서 돌로 쳤다. 증인들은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칠 때에 스데반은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그리고 무릎 꿇고서 큰 소리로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하고 외쳤다. 이 말하고 스데반은 잠들었다.
네, 암송 구절 해보겠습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사도행전 7장 59절 말씀. 아멘. 다섯 번째, 더 깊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해보겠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목이 곧고 마음과 귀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처럼 할 때가 언제였으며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늘 스폰지처럼 잘 받아들이면 좋은데 그렇게 못 받을 때도 있죠. 그리고 그때도 나의 연약한 모난 부분들 이렇게 지적받으면 은혜 충만할 때는 아, 네, 감사합니다 하는데 또 이렇게 몸 피곤하다든지 또 은혜가 식으면 또 괜히 또 기분이 좀 그럴 때가 있겠죠. <laughs> 그래서 그 이유는 사실 은혜 충만함과 안함의 차이이지 않을까. 또 육체적인 또 그것도 있을 것 같고, 먼저 중요한 거는 어떤 쓴약도 다 입에 쓴 약이 다 몸에 좋던 것처럼 잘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다 온전한 사람은 없잖아요. 사실 칭찬도 좋지만 때로는 이렇게 꾸중도 충분히 잘 받아들이는 게 믿음 성장에 좋지 않나 싶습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우상한 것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우리나라 역사 속에 이제 신사참배 많이 언급하죠. 일제시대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데 또 황제숭사하라는, 어쨌든 식민지 아래 있으니까 그런 부당한 대우를 받는데 그때도 믿음을 잘 지키는 분이 있는가 보면 또 그걸 믿음으로 안 보고 정치적인 그런 해석해서 이렇게 또 하기도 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기독교 역사 속에서 우리나라를 보면 신사참배가 가장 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대도 막 그런 일이 있으면 우리가 믿음만 잘 지킬지 아니면 나름 타협해 갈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우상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 시대는 이제 그런 큰 형상은 아니더라도 내면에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들이 더 있죠. 어떻게 보면 물질이든 또 명예든 어떤 출세든 어쨌든 가족 간에도 그런 거 있을 수 있고, 학생들 같으면 공부 학업한다고 해서 믿음을 이렇게 저버릴 수도 있는 소지도 있고요. 그래서 좀 있으면 또 수능 수시 또 지원하는데 <laughs> 어쨌든 그런 거 보면 제 개인적으로도 많이 있죠. 어떤 어른들은 또 건강이 그런 우상화 돼서 어떨지 몰라 하기도 하고, 어쨌든 시대를 불문하고 늘 하나님보다도 섬기는 게 이렇게 말했는데 그 가운데 잘 하나님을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말씀을 받고도 지키지 않은 것들은 어떤 것이 있나요? 네, 형제 사랑하는 말씀 듣고도 잘 못하기도 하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뭔가 쫓기는 마음 아니면 아직 그 사랑을 충분히 더 못 받아서 그런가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laughs> 충분히 사랑을 받고 있으면서도 그간에 하나님 안에 감사가 또 식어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예, 순교란 무엇입니까? 스데반의 순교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순교는 어떤 복음을 위해서 죽는 거잖아요. 스데반처럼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또 자기 해야 할 사람들 용서하면서 이런 게 순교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도 주기철 목사님이나 많은 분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시대는 예수 믿는다고 누가 감옥에 가두고 뭐 그러진 않잖아요. 근데 매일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그런 연단 훈련들은 필요한 것 같아요. 복음을 위해서 뭐 생각이나 어떤 거 타협하지 않고. 스데반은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 어떤 어려움과 고통을 받고 있나요? 그러니까 어쨌든 복음 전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은 잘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있기 마련인데 싫은다고 포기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래서 그런 뭐 전하는데 잘 안 따라줄 때도 끝까지 잘 전해야겠다 생각 다시 해봅니다. 내가 만약 스테반이라면 어땠을 것 같나요? 정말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100% 장담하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또 결심들은 하게 됩니다. 내가 오늘 순교를 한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순교인가요? 네, 나의 자존심, 나의 허물 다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모든 관계 안에서도 사랑을 흘려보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붙여보면 어쨌든 처음에 스데반의 죽음 했는데 성령 충만한 스테반, 이렇게 좀 성령 충만함을 강조하고 싶어요. 오늘은. 아동부 교재 보면은 스데반이라면 순교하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 그 시대를 안 살아봐서 모르겠지만 반반 같아요. 할 것도 같고 하다가 아프면 좀 하나님 얼른 데려가 주세요 뭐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쨌든 100% 온전히 복음 전할 수 있는 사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억에 남는 장면, 정말 무릎을 꿇고 하나님 바라보는 그 스테반 모습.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또 내가 죽고 주님이 드러나는 귀한 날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기억과 삶 속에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과 하나님 영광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들 열어주시고 그걸 우리 삶 가운데 잘 드러나게 도와주시고 어떤 말과 어떤 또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그런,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잘 이뤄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께서 함께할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 잘 축복합니다.